안녕하세요, 찌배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즌부터 저희 편집샵에서 소개해드리고 있는 파브레가 브랜드의 이십오 년도 에스에스 컬렉션 소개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이번 시즌도 시청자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제품들로 꽉꽉 차있는 그런 컬렉션이기 때문에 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아우터 라인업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만나보시죠. 첫 번째는 카치온 washed 엠에이 원 자켓입니다. 컬러는 이렇게 브라운 컬러와 베이지 블랙 총 세 가지 컬러가 나와 있고요. 고밀도로 짜여진 코튼 원단에 이제 bio washing을 강하게 돌려줘서 빈티지한 느낌이 한껏 살아나는 제품입니다. 이제 디테일을 가볍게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이렇게 전면부에 이런 웰트 포켓 하나가 들-, 사선 웰트 포켓이 하나 들어가 있고, 엠에이 원에 들어가는 기본적인 이런 cigarette 포켓 들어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조금 더 현대적으로 풀어준 그런 엠에이 원 자켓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머니는 이렇게 편안하게 찔러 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사선으로 이루어져 있고, 편안한 활동성을 위해서 이렇게 이제 액션 플리츠를 이제 어깨 쪽에 달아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시보리가 이렇게 달려 있는데 굉장히 부드럽게 짜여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확 살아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와이케이케이 엑셀라 투웨이 지퍼 기본적으로 항상 파브레가 아우터들은 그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핏은 제가 지금 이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 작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고요. 이렇게 약간 짧은 느낌, 그렇지만 어깨나 가슴에는 좀 여유가 있는 요즘 분들이 좋아하는 그 정도 핏감으로 확인해 주시면 좋은 제품입니다. 다음은 마르 chino high neck 자켓입니다. 약간 도톰한 두께감에 이제 twill 조직감이 느껴지는 코튼 소재로 되어 있는 자켓이고요. 이렇게 넥라인이 조금 하이넥으로 올라오는 그런 자켓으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테일을 가볍게 살펴보면 전면부의 양쪽 가슴에 약간 사선으로 양립 주머니가 이렇게 두 개가 달려 있고요. 이렇게 웨스턴 느낌으로 절개가 이렇게 달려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 제품도 이제 와이케이케이 투웨이 지퍼 사용해 주신 걸 확인하실 수 있고, 이제 이렇게 밴딩이 이렇게 있는데 약간 중간 옆부분부터 있어가지고 조금 첫 앞쪽에서 봤을 때는 좀 깔끔하게, 그리고 뒤에서는 이렇게 잡아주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머니는 조금 깔끔하게 전면에서 보이지 않도록 옆에 달아줬지만 손을 넣었을 때 그렇게 불편하지 않을 수 있을 정도로 사이드에 달아줘서 좀 편안한 착용감도 더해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사이즈는 이것도 제가 이 사이즈를 착용을 했고요. 이렇게 미세하게 세미 오버핏 정도 제가 백칠십에 육십삼 기준으로 약간 세미 오버핏 기준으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파브레가 자켓들은 제가 입어봤을 때 이렇게 전면에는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지지만 이렇게 뒷판이 조금 여유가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착용했을 때 굉장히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이제 하이넥 자켓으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데몬 비건 레더 블레이저입니다. 비건 레더지만 두께감이 꽤나 두껍고 좀 리얼 레더 같은 크랙 질감이 확실하게 살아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잃지 않는 제품이고요. 디테일을 가볍게 한번 살펴보면 일반적인 two button 블레이저이기 때문에 이렇게 안정적으로 떨어지는 notched 카라 라펠 디테일과 전면부에 이렇게 플랩 포켓 디테일이 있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소매와 전면 이 버튼 같은 경우에는 리얼 솥불 단추로 이루어진 그 정도 디테일을 가지고 있는 two button 블레이저입니다. 그래서 핏감은 제가 봤을 때 제가 이 사이즈를 착용을 했는데 지금 니트 하나 입고 반팔 하나 입고 있는 정도에서 저한테 좀 딱 맞는 정도예요. 완전 정 사이즈로 약간의 여유가 있는 정도라서 이제 저보다 크신 분들, 좀 많이 크신 분들은 무조건 삼 사이즈 가셔야 될 것 같고, 반팔 입고 입었을 때 또 나시나 이런 거랑 활용하기에는 저랑 비슷한 체격의 분들은 이 사이즈 딱 선택하시면 좋을 법한 그 정도, 약간 세미 오버핏의 그런 블레이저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카사 엠육오 필드 자켓입니다. 이제 엠육오 필드 자켓을 조금 중기장 느낌과 현대적인 느낌으로 재해석해준 그런 제품이고요. 두께감이 약간 있는 트윌 조직의 코튼 소재에 이제 워싱을 더해줘서 꽤나 빈티지한 느낌이 살아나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디테일을 가볍게 한번 살펴보면 이제 이렇게 전면 중간 부분과 이제 밑부분 그리고 후면부에 실루엣을 조절할 수 있는 이런 스트링을 달아주셨고요. 그리고 이렇게 소지품을 쉽게 넣었다 뺄 수 있는 한쪽에 이런 주머니, 그리고 전면 메인 포켓은 이제 입체감을 좀 넣어줘서 이제 소지품을 넣었을 때나 손을 넣었을 때 이렇게 굉장히 이제 실루엣이 예쁘게 떨어질 수 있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소매에는 편안한 활동성을 위해서 이렇게 플리츠를 잡아준 걸 확인하실 수 있고, 빈티지한 느낌을 더 살려주기 위해서 무광 니켈 스냅을 사용해줘서 이렇게 좀 빈티지한 느낌이 확 살아나도록 해주었고, 이제 안쪽 지퍼는 투웨이, 무광 투웨이 지퍼를 사용해 주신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핏감은 제가 이 제품도 이 사이즈를 착용을 했고요. 뭐 제가 백칠십 초반대 키인데 이제 허벅지 중간 위로 약간 올라오는 기장감과 이제 약간의 드랍 숄더의 그런 어깨 라인, 그리고 이제 품은 여유 있게 그렇게 떨어지는 그 정도 중기장 자켓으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웨스턴 chino 블루종 자켓입니다. 요즘 이런 웨스턴 느낌을 가미한 자켓들을 많이 찾으시는데요. 파브레가에서는 이번에 좀 이렇게 고밀도의 이제 코튼 소재를 사용해서 조금 더 현대적이고 편안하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웨스턴 자켓을 해석해 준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디테일을 가볍게 한번 살펴보시면 이렇게 전면 가슴, 양쪽 가슴에 이렇게 웨스턴 자켓 들어가는 이제 절개 라인이 들어가 있고, 이제 주머니는 편안하게 찔러 넣을 수 있게 이렇게 양옆술 주머니로 이렇게 만들어 주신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퍼는 무광 투웨이 와이케이케이 지퍼로 되어 있고요. 이제 뒷면에 이제 스톰 쉴드 디테일을 더해줘서 좀 더 뒷면 포인트를 살려준 그런 제품입니다. 이제 사이즈는 제가 이것도 이 사이즈를 착용했고, 저한테 완전 이렇게 딱 저스트한 기장감, 완전 짧은 기장감과 여유 있고 좀 이렇게 약간 드랍으로 떨어지는 이런 어깨 라인, 좀 편안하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핏감이 나오기 때문에 사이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웨스턴 이런 자켓들을 좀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제품들로 조금 처음에 시도해 보시면 좀 어렵지 않게 다양한 스타일링에 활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버드아이 라운드 니트입니다. 컬러가 굉장히 많이 나온 아주 기본적인 니트이고요. 이제 코튼 백 퍼센트 소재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제 관리의 용이성을 갖고 있는 그런 니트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밀도감이 있는 bird eye 조직으로 이루어진 그런 코튼 니트라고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제 가-, 가까이서 보시면 소재감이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약간 조직감이 이렇게 좀 특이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보리는 너무 짱짱하지 않게 이렇게 부드럽게 잡아주었고, 근데 또 요거를 이렇게 접어 입었을 때 흘러내리지 않아요. 그래서 딱 안정적인 실루엣이 나오고요. 그래서 레이어드 활용도 가능하면서 이렇게 접어 입기에도 무방한 그런 니트, 기본 니트라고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제가 이것도 이 사이즈를 착용을 했는데 이거 뭐 완전 드롭까지는 아니지만 약간 여유 있는 어깨 라인으로 떨어지고 어, 가슴에도 꽤나 여유가 있는 느낌이라서 저보다 체격이 크신 분들도 편안하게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기장도 시보리를 다 내렸을 때 이렇게 너무 길지 않은 느낌인 데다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시보리를 접어 입었을 때도 시보리가 흘러내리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접어 입었을 때는 조금 크롭한 느낌까지 같이 내줄 수 있는 그런 니트 사이즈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 니트 필요하시면 관리의 용이성을 갖고 있는 이 니트 한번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이제 헤비 코튼 헨리넥 니트입니다. 이 두툼한 소재감에 이제 짜임 형태로 이루어진 코튼 백 퍼센트 소재의 헨리넥 니트이고요. 요즘 확실히 헨리넥 그런 디테일을 가지고 있는 뭐 니트, 티셔츠, 뭐 여러 가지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은 각광을 받고 있다 보니까 파브레가에서도 이렇게 좀 두툼한 느낌으로 해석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코튼 백 퍼센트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 제품도 좀 관리의 용이성을 갖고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디테일을 살펴보면 이 제품은 전면부 이렇게 포버튼 디테일로 조금 넥라인이 깊게 파여 있는 그런 헨리넥 디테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깨는 드롭으로 떨어집니다. 어깨가 확 드롭으로 떨어져서 조금 더 편안한 그런 실루엣을 나타내는 그런 제품이고요. 짜임은 이런 식으로 이루어진, 기존에 많이 볼 수 있었던 그런 짜임으로 이루어진 그런 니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를 가볍게 살펴보면 이 제품도 제가 이 사이즈를 착용을 했고요. 전에 입었던 제품보다는 확실히 더 여유가 있는, 이제 어깨도 드롭으로 확 떨어지고 가슴품에도 더 여유가 있고 기장도 이렇게 시보리를 내렸을 때 굉장히 좀 길게 떨어지는 느낌의 그런 제품입니다. 시보리가 좀 짱짱하진 않아서 이렇게 가볍게 좀 안, 자, 가볍게만 딱 접히는 느낌이라서 안에 좀 넣어서 입고 다니던지 약간 이렇게 접어 입고 다녔을 때 제일 안정적인 실루엣이 떨어지는 그런 헨리넥 니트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코튼 폴로 스트라이프 니트 제품입니다. 컬러는 브라운과 아이보리, 네이비 총 세 가지 컬러가 나왔고요. 이 제품도 코튼 백 퍼센트 소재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좀 관리의 용이성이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테일을 살펴보면 기본적으로 일단 이렇게 카라에 배색이 있는, 같은 색이지만 한쪽은 스트라이프, 한쪽은 단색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그런 카라, 스트라이프 카라 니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어깨는 이렇게 드랍으로 떨어지면서 짜임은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는, 그리고 전면부에 이렇게 세 개의 단추가 있는데 이것도 천연 단추를 사용해 주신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소매와 밑단에도 이렇게 배색으로 이렇게 이루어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이즈는 전반적으로 조금 이제 니트 제품들 자체가 기본 니트 빼고는 확실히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레이어드 활용을 많이 하시기도 하고, 조금 이제 봄에 이제 아우터 활용보다 이렇게 니트 하나 단품으로 입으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좀 껴입으실 것을 대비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좀 사이즈가 좀 여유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드랍 숄더에 품도 여유가 있고 기장도 조금 긴 편입니다. 그래서 어, 저랑 스펙 비슷하신 분들은 기장감이나 이런 부분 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제품도 밑단 시보리가 막 짱짱하진 않아서 이게 잘 잡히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한 번 정도 접어 입었을 때 좀 귀여운 느낌이 확 살아나는 그런 니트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파브레가의 셔츠 라인업입니다. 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파브레가는 셔츠 맛집인 만큼 굉장히 다채로운 컬러감과 소재감으로 셔츠들이 나오는데요. 이번 시즌에도 굉장히 매력적인 셔츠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좀 같은 디자인, 같은 패턴으로 되어 있는 제품들만 쭉 모아봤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이렇게 굉장히 시어한 느낌, 안쪽이 좀 비칠 정도의 굉장히 얇은 두께감의 이런 소재감으로 이루어진 스트라이프, 그리고 체크들, 잔체크까지 이런 식으로 좀 여러 가지 제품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가슴 쪽에 한, 한 개의 이제 원포켓만 들어가 있는 그런 디테일을 가지고 있고, 뒷판 백플리츠 디테일을 가지고 있는 그 정도 디테일의 약간 세미 오핏의 그런 셔츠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들은 뭐 기본 셔츠 라인업이기 때문에 뭐 한번 이제 디자인별로만 좀 이제 패턴별로만 착용해서 좀 실루엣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좀 이제 디테일이 있는 셔츠들만 한번 모아봤습니다. 첫 번째로 입어본 제품은 브러쉬 웨스턴 데님 셔츠 제품이고요. 전 후면부에 이렇게 브러쉬 fading이 들어가 있는, washing감이 들어가 있는 그런 데님 셔츠입니다. 컬러는 이제 블랙 인디고와 이렇게 그냥 인디고 컬러 총 두 가지 컬러가 나오는 제품이고, 적당히 밀도감 있지만 너무 두껍진 않아서 사계절 활용 가능한 그런 데님 셔츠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테일을 가볍게 한번 살펴보시면 이렇게 일단은 부자재는 좀 빈티지한 느낌, 좀 어떤 데님 셔츠의 그런 고증 느낌을 더해 주시기 위해서 이런 fur snap 버튼을 사용해 주신 걸 확인하실 수 있고, 전면부 어깨에 이렇게 웨스턴 라인, 웨스턴 라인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부 two pocket 디테일, 그리고 후면 back pleats 디테일 이렇게 잡혀있는 그런 웨스턴 느낌의 데님 셔츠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이즈는 제가 이 제품도 이 사이즈를 착용을 했고 어느 정도 이제 기장감과 이제 여유가, 어깨가 여유 있는 그런 세미 오버핏의 핏감이 떨어지는 그런 데님 셔츠라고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에스닉 스트라이프 셔츠입니다. 히피 문화 느낌을 좀 가득 넣어준 에스닉한 패턴이 굉장히 매력적인 이제 스트라이프 셔츠이고요. 이제 여름에도 활용할 수 있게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야, 굉장히 얇은 느낌의 그런 소재감으로 제작된 셔츠입니다. 이 제품도 전면부에서 가-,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어깨 라인에는 이런 웨스턴 라인 넣어주고 two pocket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즈감은 이제 전체적으로 이 제품도 기장이 좀 길고 이제 어깨도 드랍으로 떨어지는 여유 있는 실루엣이라서 뭐 너입 빼입 둘 다 활용이 가능하지만 개인적으로는 빼입이 좀 더 좋지 않을까 싶은 제품입니다.
다음은 마리스 크로셰 셔츠입니다. 이렇게 니트 짜임으로 이루어진 안쪽이 비치는 이제 통기성이 확실히 좋은 그런 셔츠 제품이고요. 어, 이제 디테일을 가볍게 한번 살펴보면 전면부에 이렇게 이제 포켓, two 포켓이 들어가 있고 이제 이렇게 니트 짜임, 안쪽이 니트 짜임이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이제 초봄에서 여름까지 활용할 수 있는, 아주 긴 기간 동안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셔츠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뭐 이제 여름에는 이렇게 sleeveless나 반팔 같은 거 가볍게 입고 이제 아우터 형식으로 걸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봄에는 좀 이렇게 이너로 어, 좀 섹시한 느낌을 활용할 수 있는 이너로 활용해 보시면 굉장히 좋은 그런 셔츠가 아닐까 싶습니다. 다음은 이제 팬츠 라인업 소개해 드릴 텐데요. 이번에도 굉장히 예쁜 팬츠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많이 찾으시는, 여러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스트라이프 팬츠부터 이렇게 데님 종류가 또 이렇게 나왔는데요. 먼저 스트라이프 팬츠부터 가볍게 소개해드리면 제품명은 아르코 스트라이프 팬츠라는 제품이고 컬러는 이렇게 두 가지 컬러로 나왔습니다. 약간 밝은 미드 그레이 컬러와 브라운 컬러 총 두 가지 컬러가 나왔고요. 스트라이프 간격이 너무 넓지 않은 조금 약간 잔 스트라이프 쪽에 더 가까운 느낌의 좀 섹시한 그런 스트라이프 슬랙스라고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면부에 one tuck이 들어가 있어서 약간의 볼륨감은 더해주지만 이제 이렇게 밑으로 축 떨어지는 그런 약간 스트레이트 핏에 가까운 느낌의 그런 슬랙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이렇게 뒷면, 옆면에 이렇게 비조를 통해서 이제 허리춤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뒷면에는 이런 식으로 포켓 디테일을 넣어줘서 넣입을 했을 때 조금 더 포인트가 살아나는 그런 디테일 정도를 가지고 있는 그런 스트라이프 팬츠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데님 팬츠 라인업입니다. 어, 이렇게 총 네 가지 컬러가 나왔는데 이름이 다 다르더라고요. 근데 디테일은 좀 같아서 한 번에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번 시즌에는 조금 더 스트레이트한 느낌의 그 제품들을 이제 많이 선보이신 것 같아요. 확실히 이제 트렌드 자체가 조금 통이 좁아지고 있는 추세다 보니까 스트레이트 핏으로 이렇게 총 네 가지 컬러의 제품들, 이제 약간 빈티지한 블루부터 grayish한 컬러, 그리고 약간 중청에 가까운 느낌, 그리고 이렇게 브라운 컬러까지 이렇게 총 네 가지 컬러가 발매가 됐고요. 사이드에 이렇게 주머니 디테일과 금속 디테일을 같이 넣어주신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머니도 이렇게 생겼고요. 뭐 크, 크게 이제 제품 자체에 막 많은 디테일이 들어가 있지 않은 완전 깔끔하게 밑으로 축 떨어지는 스트레이트 핏의 그런 데님이라서 어, 스트레이트 핏 데님 찾으셨다면 파브레가에서 경험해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고요. 이제 제품들마다 워싱이 좀 다르기 때문에 좀 사이즈가 좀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잘 checking하셔서 이제 만약에 구매하실 분들은 좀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파브레가의 이십오 년도 에스에스 상품들 가볍게 한번 훑어봤습니다. 어, 이번 연도도 굉장히 예쁜 아이템들이 많으니까요. 한번 둘러보시고 취향에 맞으신 제품 있으시면은 한번 구매해서 경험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저희 테이크어스트릿에서도 전 상품은 아니지만, 어, 일부 제품들, 예쁜 제품들은 좀 들어올 예정이니까 오프라인에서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편집샵 내방하셔서 이제 확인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새로운 브랜드의 새로운 시즌 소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브랜드콜렉터 찌배였습니다. 감사합니다.